컬럼비아 신학교 구약학 명예교수인 월터 브루그만의 안식일은 저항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브루그만은 안식일이 단순히 규칙을 지키는 날이라기보다 오히려 온전한 인격체가 되는 날이요, 온전한 사회를 회복하는 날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소비에 치중하는 오늘 우리 사회를 상대로 또한 무언가를 얻고 성취하고 소유하려고 살아가는 사회를 상대로 저항의 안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곧 주일을 성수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쉼이 없는 이 자본주의의 욕망의 순환고리를 끊고 진정 우리 삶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과 신의 형상인 다른 사람들, 곧 이웃과 사랑의 관계를 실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브루그만의 말을 들어볼까요? 우리는 하루 이십사 시간 혹은 일주일 내내 많은 일을 하는 사회 속에서 무언가를 얻고 행하고 소유하려 한다. 시장 이데올로기가 제시하는 수요는 생산만큼이나 소비와도 관련이 있다. 이러한 상품 소비 시스템은 우리가 더 많이 원하고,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사용하고, 더 많이 먹고 마시기를 요구한다. 약탈과 착취를 반복하는 극심한 경쟁은 쉼없이 이어지며 그 때문에 결국은 종종 제어가 불가능한 지경에까지 이르고 많은 불안을 낳을 수밖에 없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이러한 시장 이데올로기와 약탈과 착취를 반복하는 극심한 경쟁에 대한 반대라는 것입니다. 육 장으로 구성된 이 책은 따라서 이 장부터 오 장까지 본론 부분에 이러한 저항을 선포합니다. 이 장 불안에 저항하다. 삼 장 강요에 저항하다. 사 장 배타주의에 저항하다. 오 장 과중한 일에 저항하다. 이러한 저항의 안식을 주장하기 위해 브루그만은 사계명인 안식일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보다 먼저 십 계명의 첫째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를 다룹니다. 첫째 계명은 출애굽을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당시 히브리 노예들이 그때까지 알았던 곧 애굽을 포함 고대 근동과 그리스, 북아프리카 지역 포함 다른 모든 신들과 다르다는 선언입니다. 이 계명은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과 관계없이 사실 브루그만은 만족함이라고 표현하지만 제국의 생산 행위를 끝없이 독려하는 여러 잡신을 혼동하거나 같은 반열에 놓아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Ê, nhạc trong Tây Du Ký nè.
브루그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시대에서도 파라오의 시스템과 같은 곳에서 떠나야 하지만 이 떠남은 지리적 떠남이 아니다. 도리어 이 떠남은 정서와 제휴와 경제면에서 떠나는 것이다. 이 떠남은 그저 생각이 아니라 실제 행동이다. 따라서 네 번째 계명이 말하는 안식일 지킴은 파라오의 시스템을 뒤집어 엎으시고 출애굽을 가능케 하신 첫 번째 계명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동이요. 두 번째, 세 번째 계명이 말하는 하나님, 곧 쉼의 하나님께 복종하는 행동이다. 안식일은 실제로 그런 시스템을 벗어버림으로써 생산과 소비가 아니라 사랑이 오고 가는 이웃 사이의 사귐이 우리 삶을 규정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쉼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파라오 시스템에서 쉼이 없는 노예들의 하나님입니다. 계속 브루그만의 말을 들어볼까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저항이요 대안인 행위다. 안식일이 저항인 이유는 이날이 상품 생산과 소비가 우리 삶을 좌지우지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해주기 때문이다. 안식일이 제시하는 대안은 우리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는 쪽에 자리에 있는 존재로 보는 주장을 받아들이고 그 주장대로 실천하는 것이다.
우리는 무언가를 이루고 얻으며 소유하는 데 아주 익숙하다. 넷째 계명은 우리더러 상품이 쥐락펴락하는 이 사회, 불안 및 폭력과 더불어 통제와 오락, 빵과 고기에만 통달한 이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요구들에 맞서는 각오와 행동을 보이라고 요구한다. 이러한 안식은 예수님의 성찬으로 이어집니다. 브루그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가 성찬빵을 선물로 내어주신 순간이야말로 기독교 전통 속에 자리한 안식일 쉼관념의 본질을 이루는 중심이다. 그것은 선물이다. 우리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불리는 성례가 있다고 상상해보라. 우리는 공로나 성과나 자격도 없는데 받는 쪽의 자리에 있다. 우리는 감사할 뿐이다. 선물이 주어지는 그 순간이야말로 사람을 녹초로 만드는 무거운 짐을 지고 괴로워하는 많은 이들이 기쁘게 받아들이는 평화로운 대안이다. 결국 안식일은 우리 인간과 그 욕망의 시스템, 곧 바벨탑의 탐욕에 대한 저항입니다. 앞서 각장의 제목이었던 불안, 강요, 배타주의, 과중한 일에 대한 저항인 것입니다. 브루그만의 말입니다. 안식일은 탐욕의 힘을 깨뜨릴 실제적 바탕이요, 탐욕을 제한하는데 강조점을 두고자 하는 공중의 의지를 만들어낼 실제적 바탕이다. 안식일은 사람들이 폭넓게 공유하는 탐욕 행위를 그치는 것이다. 안식일은 각박하고 서두르는 일상의 경제활동을 통해 더 많은 상품을 얻는다 해도 그것들이 결국은 만족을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마침내 인정하게 될 시간과 공간과 에너지와 상상력을 제공해준다. 안식일은 불안 전문이 되어버린 사회의 구체적 관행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제한하거나 그만두거나 벗어버리는 것이다. 안식일은 우리의 갈망에서 나와 다시 그 갈망을 더 키워주는 불안을 물리치는 해독제다. 그렇습니다. 안식일은 우리가 우리의 소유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과 선물로 산다는 고백입니다. 브루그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식일은 우리가 소유가 아니라 선물로 산다는 것을 인정하는 마당이요. 우리가 상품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는 신실한 관계에서 만족을 얻는다는 것을 인정하는 마당이다. 우리는 복음서 전승을 통해 우리가 실제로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어버릴 수 있음을 안다. 결국 안식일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아시는 우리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가 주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취하며 생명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결국 창조와 출애굽의 정점인 안식일은 상품을 추구하는 파라오의 욕망을 거부하는 것이며 제국이 물리는 무거운 세금이나 지나치게 율법의 메인 종교에 대한 대안입니다. 이것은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쉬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생산 시스템에 규정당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는 이들에게 안식일의 쉼을 온몸으로 보여주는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시장 신학을 섬기고 시장 신앙을 가진 성도, 곧 소비자는 생산품도 더 사고 차도 더 사고 탈취제도 핸드폰도 맥주도 한 병 더 사라는 제 곧 광고에 미쳐 돌아갑니다. 따라서 브루그만은 이러한 시장 신학과 재해 시스템을 벗어버림으로써 생산과 소비가 아니라 사랑이 오고 가는 이웃 사이의 사귐이 우리 삶을 규정하도록 만들라고 권면합니다. 결국 안식일은 단순히 멈춤이 아니라 강요와 경쟁에서 벗어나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연대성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일을 멈추라는 이 명령은 모든 사람이 지켜야 하는 명령입니다. 인종이나 남녀, 나아가 모든 피조물 등 누구 또는 무엇이라도 하나님의 백성 또는 피조물이라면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브루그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식일이 없는 실존은 우리 뜻대로 살아나갈 궁리를 하며 안식일이 없으면 하나님 자신이 쉬신 것에 뿌리를 두고 우리와 함께 쉬어야 할 우리 이웃에게까지 확장된 쉼을 깨닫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되면 상처와 두려움, 탈진 상태를 붙들고 쉼이 없는 채로 버려진 자들이 될 것이다. 성경에서 안식일이 처음 등장하는 본문은 창세기 이 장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안식일 계명은 이러한 창세기 이 장의 사상을 반영하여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내용은 좀 더 파격적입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안식을 누릴 대상은 지배층뿐만 아니고 남종과 여종, 문 안에 머무는 객이나 가축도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또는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그늘 밑에서 부채질하며 쉬던 지배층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막의 뜨거운 태양 밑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던 이스라엘 노예들은 쉼이 없었습니다. 주인은 쉬어도 노예는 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일은 주인과 노예, 심지어 가축까지 쉴 수 있도록 신경 쓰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언약 공동체에 주신 말씀이 됩니다. 이 말은 대대로 지켜야 한다는 뜻입니다. 정리해볼까요? 월터 브루그만의 생각은 안식일은 세상의 철학과 시스템에 저항하는 것입니다. 거대 제국인 이집트나 바빌론이 절대 시행하지 않는 제도, 곧 오늘날 기업과 자본주의 국가가 절대 양보하지 않는 쉼과 안식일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세상 시스템과 다른 안식 공동체로서 정체성을 다지는 것이 바로 안식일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안식 공동체의 공동체 안식은 나의 안식을 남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와 사랑과 기쁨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그의 기쁨을 피곤에 지친 다른 교인들과 나눕니다. 회복과 쉼을 간절히 원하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신의 안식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공동체가 함께 안식을 누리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교회마저 개인주의가 판을 치고 각자 도생한다면 교회 공동체는 의미 없어지고 공동체의 쉼도 없어질 것입니다. 그때 주일은 안식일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피곤한 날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비록 세상이 우리를 경쟁관계로 몰아가고 성과로 모든 것을 판단할지라도 교회 공동체는 이에 저항하면서 참된 안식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놀라운 안식에 대한 말씀입니다.